다 부풀어서 터져서 다시 그 안에 있는 것들이 쏟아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러나 사람들은 변화, 이게 이제 패러다임이라고 하는데, paradigm shift라고 그러는데, 변화를 사람들은 익숙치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익숙한 것을 좋아하고 옛것을 좋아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 율법주의자들에 대해서 꼬집어서 이야기를 하고 또 그들에게 질타를 하는데, 오늘 그 앞서 다음과 같은 일들이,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 세리가 레위라는 세리가 오늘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나를 따르라 하는 주님의 음성에 이제 잔치를 배설해 놓고 너무너무 좋으니까 그곳에서 많은 세리들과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쉽게 말하면은 오늘날 말하면 속어로 말하면 개처럼 취급하는, 왜냐하면 잘 상대를 하지 않습니다. 많이 세리가 굉장히 착복도 많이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안장을 찾기 때문에 굉장히 권위도 있고 권세도 있고 나름대로 출세한 사람인데도 이 로마인들과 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중간에 이러한 일들을 대신하면서 중간에 착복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39절을 읽어볼까요? 39절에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이렇게 질타를 합니다. 율법주의자들이 아까도 말했지만 이러한 배경 속에서 세리들을 경계하고 싫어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과 제자들이 그들과 먹고 마시는 것이 못마땅하게 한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그들의 속마음을 아시고 아주 중요한 말씀인 31절 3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래야 쓸데 있는 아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즉 너희들은 종교인으로 스스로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하며 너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그러나 앞에 있는 내가 누구인지 너희는 알아보지 못하고 그러나 세리는 너희들이 말하는 죄인이라고 정말 개 취급을 하는 그들이지만 그 세리는, 레위인은 그리고 거기 있는 사람들은 나를 누구인지 고백하고 있고 또 알아보고 있다. 나는 스스로 의롭다 하는 그들을 구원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바로 죄인을 구원하러 또 회개시키고 구원하려고 왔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 있어 없어요? 없어요. 병원 안 갑니다. 그러나 병든 자는 병원에 가고 의사를 찾게 있다. 그러므로 너희는 건강한 자냐 병든 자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건강한 자입니까? 병든 자입니까? 저는 병든 자 같아요. 여러분은 건강한가? 나만 건강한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네, 건강한 사람, 영적으로 건강한 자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아버지가 누구인지 알고, 그죠? 네, 사랑이 뭔지 알고. 영적으로 병든 사람은, 네, 이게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네. 여러분, 율법입니까? 복음입니까? 말을 할 때는 다 복음이라고 하죠. 은혜입니까? 네? 도덕적 경륜에 의해서 얻어지는, 예? 무엇인가 내가, 예? 열심히 공덕을 쌓아서 얻어지는 구원입니까? 말을 할 때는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삶은 실상은 어때요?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이들. 그리고 우리가 마치 영웅처럼 위인처럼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 모든 게 은혜예요. 은혜. 은혜인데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면 그 하나님이신 그분이 그들은 율법으로서 잣대를 갖다 대고 그 다음에 율법으로서 백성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하지만 그들도 어떻습니까? 시대가 흐르면서 그들끼리 어떤 카르텔을 형성을 하고, 카르텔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laughs> 좀 어려운 말인데 <laughs> 쉽게 말하면 파이가 있으면 그 파이를 자기들끼리만 먹는다 그 말이에요. 그게 이제 카르텔입니다. 그 파이를 절대 나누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나누라고는 말을 하는데 자기들은 그것만 먹는 거예요. 예, 이게 율법, 자, 종교인들이죠. 그런데 바로 복음, 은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은 자신을 어때요? 예, 어려운 자리, 힘든 자리에도 의사가 가려서 가는 거예요.
여수나 그 다음에 대전 밑으로 내려가질 않아요. 의사들이. 왜 안 간지 아세요? 네? 왜 안 갈까요? 돈을 아무리 준다 해도 서울하고 거기하고 대전 안 갈라 그래. 사명을 따라서 병든 자가 있으면 병든 자를 바라보며 가야 되는데 진짜 의사가 아닌 거죠. 요즘 그렇다고 해서 그들한테 우리가 질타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국가에서는 균등케 하려고 의사들을 다 국가에서 뽑아서 다 파송하려고 하는데 자기들끼리 파이를 나누고 말로 나눠야 된다. 선을 행해야 된다. 그런데 어때요? 자기들끼리만 먹는 거야. 안 가. 여러분, 비단 의사뿐이겠습니까? 영적으로 병든 자들이 사역자들도 마찬가지. 안 가. 골고다 언덕, 십자가. 성도들도 옛날에는 사명 따라서 갔는데 안 가. 어디를? 예? 여러분, 이것을 주님이 오늘날 우리에게 오셨다면, 우리 뭐 동일하게 바리새인 서기관들 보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오셨다면 뭐라고 말할까요? 알긴 잘 알아요. 우리가. 어찌 당신의 제자들은 죄인들하고 먹고 마십니까? 죄인이 누구예요? 죄인이. 죄인이 누굴까요? 세상에서 천대받고 질타받고. 여러분, 이번에 자살한 사람이 있잖아요. 아는 사람이 연예인, 아니 음주운전 해가지고 벽에 받으면 자기도 운전 잘하고 싶은데 무슨 사연이 있겠죠. 근데 와, 마녀사냥으로 막 인터넷에 막 끝까지 카는 사람, 유튜브들도 그렇고, 얘가 오죽 괴로웠으면 우리 어려서부터 아역 배우가 자라서 갔잖아요. 커서 이제 막 꽃을 피려고 하는 이런 인재들인데, 그거 말고도 우리나라의 이 악플러들 때문에도 그렇고 이러한 일들이 일반인들 뿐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영적으로 병든 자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교회 안에, 기독교 안에, 종교인들 안에 더 그렇습니다. 식당에서는 같이 기도합시다. 옆에 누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 기도해놓고 자기들끼리 막 파이만 먹는 거야. 막 교회 이야기하고, 예? 하면서 막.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병든 자에게는 누가 필요한 거예요? 돈이 필요한, 진짜 의사가 필요한. 요즘 감기 걸려가지고 병원 가면 의사들이 뭐라고 합니까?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 사람들이 큰, 큰 병원만 가냐고 또 조그만 병원에서는 <laughs> 다 그래. 근데 진짜 여러분들에게 정말 명의들을 가보면은 명의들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앉을 화장실 갈 틈도 없이 일을 합니다. 그 사람은 똑같은 의사인데 왜 그럴까요? 그 사람은 그 똥오줌을 가리지 않고 맛도 보고 <laughs> 이게 지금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진짜 허준이 왜 의사예요? 예? 진짜 의사는 안 가립니다. 이 사람의 형편 처지 안 가립니다. 이 사람을 살리려고 하는 마음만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의 생명을 살리려는 마음이 그를 송두리째 삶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그게 의사죠. 환경 따지고 뭐 옛날에는 다 초창기엔 그런다 그러고 나중에 우리도 옛날에는 그랬어. 그러죠? 목사님들도 옛날에 보니까 개척하고 나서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laughs> 작은 교회 모임이라고 젊은 마음에 불타서 섬기려고 갔더니 개척한 지 얼마나 됐어? 1년 반 됐습니다. 아, 좋은데. 요즘 어떻게 전도하고 어떻게 해? 그러면 열심히 전도지 나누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도 옛날에 다 해봤어. 나 지금 개척 20년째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개척교회, 자기 스스로가 개척교회라 그러고 20년이 지났는데 모여 있는 거예요. 거기 와가지고 서로 위로한다고. 한 번 가고 안 갔습니다. 제가 뭐 잘났다는 게 아니고 정말 주님께서 생명을, 영혼을 사랑하고 지금 너희가 개라고 그 다음에 너희가 차별대우하며 제껴놓은 그 세리들, 그 다음에 창기들, 그 다음에 세상에 소외받는 누구예요? 심지어는 한센스 문둥병 환자도 주님은 어때요? 의원으로서 영적 의사로서 오신 거예요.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비유를 말씀하신 거예요. 서두에 말씀하신 것처럼 자, 비유로 이렇게 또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실제적인 말을 하면서 지금 신랑이 있을 때는 먹고 마실 수 있다. 그러나 신랑이 지금 혼인집에 있는데 어떻게 금식할 수 있느냐? 조금 있으면 신랑에 빼앗길 텐데 그때는 금식해라. 지금 예수님은 지금 너희와 함께 있다. 지금 예수님이 있을 때는 잔치하고 기쁜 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실 때는요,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이 어때요? 기쁨의 삶이 돼야 돼요. 그냥 일어나자마자 잔소리하고 일어나자마자 똑같이 삶의 패턴 좀 잠잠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삶에 있어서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그래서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안 보여요. 주님만 보인다고 그랬죠. 아까도 말했지만 사랑에 눈먼 사람은. 자, 그래서 비유로 36절 읽어볼까요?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36절이에요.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다. 얼마나 우스꽝스럽습니까? 새 옷을 샀는데 예? 낡은 옷을 한번 살려보려고 어떻게 해요? 예? 이걸 하나 찢어가지고 새 옷에서 찢어갖고 낡은 옷에다가 딱 붙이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서 낡은 옷 입은 사람이 나 새 옷 입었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없어요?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영인 권사님, 새 옷을 샀는데 찢어가지고 낡은 옛날 옷에다가 딱 붙이고 다니면서 낡은 옷 딱 입고 야, 2025년 새로 나온 신상이야. 그럼 얼마나 우습습니까? 우습죠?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게 상식이에요. 지금 비유로 말하는 거예요. 그렇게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옷을 찢을 뿐이요 또 새 옷에서 찐 조각이 낡은 옷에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 안 어울리죠. 야, 기가 막힌 비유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이 새 옷이에요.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종교 지도자고 기득권자고 카르텔을 형성해서 사는 그들이 정치인도 마찬가지예요. 정치인도. 그죠? 자기들 외에는 안 보이는 거야. 왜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극우 유튜버, 극우 진보, 그 다음에 여러분, 그 상업적으로 돈 벌려고 하는 사람들끼리만 계속 뭐예요? 자기들 거를 많이 해야 조회수를 올려야 돈도 많이 벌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이 파이가 많아야 그게 영향력 있는 자고 하는데, 여러분, 이거 진리가 아니에요. 그게 진리인 양 다 속는 거죠.
진짜 그들이 낡은 것이 자기들이 아무리 새 옷이 새로운 것이 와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서 37절 읽어보겠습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다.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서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된다. 안에 있는 것도 못 쓰고 밖에 있는 가죽 부대도 못 쓰고 다 못 쓰게 된다. 그 말. 그렇기 때문에 38절 시작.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할 것이니라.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다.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자, 일반 상식을 통해서 포도주는 오래돼야 맛있어요. 그죠? 난 안 먹어봤지만 잘. <laughs> 옛날에 묵은 것은 오래되면 숙성되면 맛있어요. 그들이 묵은 것이야. 그래서 아, 역시 포도주는 이렇게 먹어야 돼 하면서 그들은 묵은 포도주로 묵은 것이 좋다 함이며 그 묵은 포도주 낡은 가죽 부대에 있다 그 말이에요. 너희는 묵은 포도주자. 그러나 세리는 지금 어디로 온 거예요? 새 부대에 담겨진 거예요. 예수님이 새 포도주입니다. 새 부대이고. 자, 하나님 나라를 비유하고 있어요. 우리가 낡은 것이 좋다, 옛 것이 좋다, 과거에 죄 가운데 사는 거예요. 죄가 뭔지도 모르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왕으로 주님을, 유대인의 왕이 아니고 로마의 왕이 아니고 누구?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 그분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들어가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의 진짜 의사가 누구야? 예수님이죠. 예수님은 나를 알아요. 여러분을 알아요. 나를 고치시고 나를 구원하시러 오셨어요. 우리 형편과 처지를 압니다. 오늘 여러분은 교회를 오는데 어떤 마음으로 오셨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십니까? 예, 종교인으로 삽니까? 율법주의로 삽니까? 아니면 은혜로 복음으로 우리가 새 포도주가 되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여러분 포도는 계속 어때요? 숙성시키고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것을 다 뒤집어 엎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을 붙드시고 그리고 관점을, 세상을 보는 관점에서 주님이 우리의 의사, 참 의사 되시고 나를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고 싸매실 분은 주님밖에 없고, 또 주님과 함께 있는 사람은 언제나 어때요? 예?
얼굴이 굳어서 <laughs> 율법주의자처럼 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된다고요? 기뻐하죠. 신랑이 있으니까. 부활하신 주님 동행하시고, 또 우리도 세상에 여러분 이파리와 에스겔 47장의 약재는 뭐요? 이파리의 열매가 세상의 약재가 될 것이다. 왜? 은혜의 강물에 있으니까. 은혜 받은 은혜로 사는 사람은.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겨야 되고 늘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있을 때에 새롭게 되는 것을 패러다임을 바꾸세요. 과거가 좋다고 항상 거기에 머물지 말고 항상 주님이 거기 계시고 우리가 새 포도주로 하나님 나라에 담기면 우리가 새롭게 되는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고 주기도문 이후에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고 동거하고 동역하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율법주의자가 아닌 은혜로 복음 안에 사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주기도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병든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있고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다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병든 자입니다. 하나님, 율법의 아버지 종교인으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굳어져 버린 우리의 아버지 이 화석화돼 버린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시고 주여 성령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굳은 마음을 제하시고 부드러운 마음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겨야 되라고 말하고 있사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 참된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참으로 억눌리고 억압받고 포로된 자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아버지 보내시는 그곳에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여 허물과 죄를 덮는 자들, 사랑과 용서를 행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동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동역하는 저희들 되게 하셔서 열매 맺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오늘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이들, 또 만나게 하시는 이들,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의 여정 속에서 주님이 없다면 아버지 하나님이여 새 포도주를 하나님 새 부대에 담기는 아버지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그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교회와 연약한 지체들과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할렐루야. 사시고 영화로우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윤숙규 권사님, 영윤 권사님, 조정희 집사님, 김인재 간사님 주여 붙들어 주시고 무릎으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여 말씀으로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목사님, 아버지 하나님의 저렴의 목사님, 문양수 목사님 가정위에 또 아버지 하나님의 육체와 영적인 강건함과 건강의 평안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손선혜 집사님, 박현애 사모님, 부족한 종 아버지 하나님 김인재 간사님 붙들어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전도하고 기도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기도 위에 하늘문을 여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계속 기도합니다.